호우주의보가 내려진 빗속을 헤치고 나선 아침 출근길. 엄마가 비옷 입은 아이 손잡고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시간을 지체했나요? 마을버스가 벌써 와 있네요. 버스 정류장에서 내렸을 때 비가 계속 내리고 있어 다시 우산을 썼습니다. 전철 역사 안은 비에 대해서 신경을 안 쓰는 듯 느긋한 분위기였습니다. 평상시와 크게 다를 바 없었습니다. 그런데 전철에서 하차하여 밖으로 나오니 아까보다 더 세찬 비가 내리고 있었습니다. 뒤집혀진 우산이 길바닥에 나뒹굴고 있었지만 관심 없다는 듯 모두 묵묵히 걷고 있었지요. 어쨌든 비는 계속 줄줄 내리고 있었습니다. 유리 창문을 타고 내리기도 하였고 나뭇가지 사이로 뚝뚝 흘러내렸습니다. 그런데 점심때가 되자 하늘이 말짱해지고 있더군요. 정말 밖은 비가 오지 않고 있었습니다. 모두들 가벼운 모습이었습니다. 점심 이후 비가 다시 내렸지만 퇴근 무렵 하늘이 환해지고 말짱해졌습니다. 전철에서 내려 수서역 밖으로 나오니 더 말짱한 것 같았습니다. 웬일 가게에서 옥수수 찌는 냄새가 나지 않네요. 어쨌든 모두들 스마트폰을 보며 느긋하게 버스를 기다리고 있었지요. 비가 오지 않으니 서두를 것 없이 여유를 갖고 버스가 오기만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버스를 타고 가는 동안 상황은 급반전. 폭우가 쏟아져 앞을 가리는 빗물을 몰아내기 위해 힘쓰는 윈도브러쉬가 감당하기 힘들 정도였습니다. 버스 창문에 매달린 빗방울도 힘드는지 슬쩍 내려가기도 하였답니다. 그런데 동네 버스 정류장에서 내릴 때에는 상황이 또 반전. 비가 내리지 않더군요. 정말 오늘은 대단히 다이나믹한 날씨의 연속이었습니다. 아침에 우산을 쓴 엄마와 달리 우산을 쓰지 않은 엄마가 유모차를 밀고 가는 모습이 너무 정겨웠습니다.